전하 뚱따당 뚱땅 어서 오시 와요. 예? 꼭 보면 2차 가자. 생맥주 한 잔만 더 먹고, 에? 야, 우리 저 치킨에다가, 에? 아우, 생맥주 500만 딱 하나 더 하자. 예? 이거 하는 거지. 사마천의 사기열전에 나오는 사마양저 이야기. 예, 여기까지가 끝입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요거는 열전에는 안 나오는 건데 역시나 이게 전국 책인가? 뭐 어딘가 모르겠어요. 어딘가 다른 책에 나오는 이야기인데 일화 하나 또 해드리고 가야지.
네. 아, 네.
예. 역사책에 나온 건 그 책 누구나 안 봤어. 다 아는 거. 그러면 이제 이 이야기도 유명한 이야기인데, 자, 이 제경공이요.
음.
나라 안에 정치는 안영한테 다 맡겼잖아.
네.
그리고 외치, 뭐 국방 이거는 양저한테 다 맡겼잖아요. 그러면 자기는 뭐 해야 돼? 그걸 뭐 해?
놀아야죠. <laughs> 예.
예? 이거 하는 거지.
네.
여자친구 만나러 다니고 술 먹고 잔치 벌이고, 그래도 양저 있고 안영이 있으니까 제 나라 잘 돌아갔습니다.
음. 음.
예전에 제환공도 그랬죠. 관중이 알아서 다 하니까.
아. 네.
예. 자, 그러니까는 이런 제경공 같은 경우도 뭐 훌륭한 사람을 등용하고 이 사람한테 전권을 다 맡겨서 일을 시키니까 자기는 그냥 뭐 편하게 그냥 뭐 술 먹고 놀아도 되는 거예요.
음. 네.
근데 이제 어느 날 이제 제경공이 잔치를 벌여가지고 술을 진탕 먹었어. 그럼 잔뜩 취했잖아요. 그럼 들어가 자야지.
예. 음.
꼭 보면 2차 가자. <laughs> 생맥주 한 잔만 더 먹고, 에? 야, 우리 저 치킨에다가, 에? 아우, 생맥주 500만 딱 하나 더 하자. 꼭 그러잖아.
네.
제경공도 그렇게 한 거야.
음.
야, 어디 가서 한 잔만 더 먹자. 갈 데가 어딨어, 왕이, 임금이. 야, 우리 안영 집에 한번 가서 술 한 잔 먹자 그러자. 그래가지고 이제 술이랑 안주랑 바리바리 싸가지고 잔뜩 싣고 안영 집에 간 거야.
음. 예.
밤중에. 아니 지금 안영 이제 그 자려고 이제 집에 자리 피고 있는데 막 이제 그 내시 같은 거 있을 거 아닙니까? 막 뛰어와 그러더니 안영 재상님, 안영 재상님 문 열어주고.
예.
왜? 지금 상감마마가 여기 술 한 잔 드신다고 이거 오고, 어? 가만 있어봐 알았어 그러고는 이 안영이요 관복을 딱 차려입고, 왜 그 저 정복 딱 차려입고 뭐 관을 쓰고 왜 홀이라고 그러죠?
어. 예.
빨래 방맹이 비슷하니 이렇게 생긴 거 있어.
아. 네. 예.
신하들이 이걸 손에다 잡고 이렇게 쓴단 말이죠.
하잖아요. 예.
무슨 공식 연을 뭐 그런 행사 같은 거 있을 때 그 손에 홀을 쥐고 관복을 쫙 차려입고 문 앞에까지 나와가지고 이제 임금을 맞이하는 거지.
어.
아, 제경공이 딱 이제 도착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안영이 앞으로 나서서 물어보는 거지. 전하, 혹시라도 뭐 나라에 무슨 일이 생겼습니까? 예, 잠깐만, 이게 뭐 요거는 이게 원문으로 읽어드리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오케이.
예.
예, 아니면 뭐 국내에 변란이라도 일어났습니까?
음.
그러니까 이제 제경공이 아니 내가 술 먹자고 왔지 지금 내가 너한테 보고받고 짜고 온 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아 그게 아니고 네, 이제 재상께서 나란 일에 워낙에 힘들고 바쁘고 한잔 하실 시간도 없고 그런 것 같아가지고 내가 특별히 위로하기 위해서 지금은 좋은 술을 들고 왔습니다.
네.
그러면 안으로 드시와요 해가지고 가서 먹으면 되는데 안영이 딱 그러죠.
음.
술 마실 사람은 얼마든지 있는데 하필이면 저한테 오셨습니까? 나라에 무슨 일이 있을 때는 저한테 오시고요. 그거 아니면은 밤중에 신하집에 찾아오지 마세요.
어.
딱 그냥 퇴짜를 놔버린 거죠.
예.
아니, 야 내가 왕이 임금인데 너무하잖아. 어떻게 해. 그래도 머쓱하긴 하지만 뭐 할 수 없죠.
음.
그래서 아 알겠습니다.
네.
그러고 이제 안영 들어가고 마차를 돌렸어. 지금 여기 지금 안주랑 술이랑 잔뜩 실었잖아. 아 짜증나. 지금 그 궁궐로 돌아가 가만히 있어봐. 야 그러지 말고 그러면은 전양전의 집으로 한번. <laughs> 이게 술 먹고 2차 3차 다니는 놈들이 밤새도록 이러고 다니잖아요.
아. 네.
꼭 결국엔 포장마차에 가서 술 먹고 전봇대 밑에 쓰러져서 자고 아침에 다 토하고 아파트 1층서부터 12층까지 올라가면서 벨 다 쳐누르고 이러고 댕기잖아 보면.
그렇죠. 네. <laughs> 네.
이 제경공이 임금이란 놈이 똑같은 놈이에요.
아, 많이 해보셨나 봐요.
아, 나는 그런 스타일이 아니야. 나는 주사가 없어요. 자, 그렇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제경공이 수레를 타고 다시 이제 돌려서 전양저의 집으로 갔어요. 그랬더니 전양저 이 양반은 한술 더 뜬다.
네.
갑옷을 딱 입고 <laughs> 투구를 머리에 쓰고 긴 창을 옆구리에다 딱 들고 말을 타고 완전히 그러니까 전쟁 나가는 복장을 아주 성장을 하고 나온 거예요.
음. 어.
이렇게 이제 제경공이 가다 보니 야, 이 저건 또 뭐야, 씨.
만연재상에 전화했나?
글쎄 말이야, 그랬나?
네.
예, 아니 어쨌거나 딱 가가지고 이제 도착을 했는데 이제 양저가 물어보는 거지. 전하, 혹시라도 나라 안에 쿠데타가 벌어졌습니까?
네.
아니면 적군이 몰려옵니까? 아니 뭐 그거는 아니고, 역시 나 아까하고 똑같이 우리 이제 장군께서 너무 수고가 많으셔가지고 내가 위로주 한잔 하려고 왔는데 뭐 굳이 또 갑옷까지 입고 나오셔가지고.
음.
근데 여기서 이제 그 양저가 아까 안영하고 똑같은 이야기지 뭐 하는 거죠.
음.
혹시라도 적군이 몰려오거나 쿠데타가 일어나거나 궁궐에 변란이 일어나면 저를 부르십시오. 그런데 술 드실 친구는 많으니까 밤중에 신하들 집에 여기저기 찾아다니지 마시고 들어가세요. <laughs> 또 퇴짜를 맞은 거야.
네.
야, 그래 뭐 알았습니다. 예, 예, 예. 아, 예, 예. 그러고 이제 그 또 마차를 돌렸겠죠.
음.
아, 짜증스럽다. 술 취한 사람이 그런 게 어딨어. 그래서 다른 놈을 또 찾아갑니다. <laughs> 이번에는 대부 양구거.
음.
양구거는 간신입니다.
어. 간신.
내가 몇 번 얘기했죠. 놀 때는 간신이랑 노는 게 재밌어.
<laughs> 어.
그럼요. 장군 저거 맨저 창이나 들고 나와가지고 저딴 소리 나고 저 멋대가리 없이 말이야. 그러니까 이제 양구거의 집으로 찾아갑니다.
음.
그 이제 그 소식에 이제 내시가 또 뛰어가서 양구거 양대부님 뭐 상감마마 오신대요. 또 소식을 들었을 거 아니야. 양구거가 뛰어나와가지고 장구를 치면서 노래를 부르면서 <laughs> 전하 뚱따당 뚱땅 어서 오시 와요. 주거니 받거니 뭐 내 잔 한 잔 받으시오 이러면서 마중을 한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제 제경공이 저 안영, 예? 사마양저 집에 갔다가 머쓱했던 기분이 확 풀어져 버린 거야.
어, 네.
그래가지고 양구건의 집에 들어가지고 둘이서 아주 그냥 저 뭐 그 관복자락 다 풀어놓고 밤새도록 퍼마셨다 하는 일화가 있습니다.
음. 네. 어.
자, 이제 그 다음날 날이 밝았을 거 아니야.
네.
물론 뭐 제경공은 숙취에 못 일어났겠지만 좀 오후쯤 갔을라나?
<laughs> 왕인데요, 뭐.
안영하고, 예, 뭐 그렇지 뭐.
예.
안영하고 누구니 그 양저하고 이제 둘이 손잡고 궁궐로 들어옵니다.
양저. 음.
그래가지고 이제 그래도 임금을 내쫓았으니 퇴짜를 놨으니 와서 죄송합니다 한마디 해야 될 거 아니야.
음.
아, 죄송합니다. 그치만은 밤중에 더 이상 여기저기 약주 드시고 그 왕 임금이 그 돌아다녀도 되는 거 아니잖아요.
음.
그러다가 중간에 뭐 자격이라도 만나면 어떡할 건데 큰일 나지.
그러니까, 예. 큰일 나지.
예, 이런 법도에 안 맞으니까 밤에 다니지 마세요. 딱 그 이제 제경공이 그 말을 딱 듣고 지금 아직 이제 안 깼잖아 술이. 막 골이 지끈지끈하고 막 온몸이 근육이 막 아프고 속은 막 그 칼로 푹푹 찌르는 느낌 들고 그잖아.
아, <laughs> 예. 음.
이제 예, 알았습니다. 예, 예, 내가 더 이상 두 분, 예, 진짜 그 말씀에 따라서 내가 안 그럴게요. 그 이제 그치만은 두 분이 나라를 이렇게 잘 다스려줘 가지고 내가 고맙고 한데, 나 같은 사람은 그러면은 이것도 안 하고 저것도 안 하고 술도 안 먹고 뭐 하고 사냐.
음.
내가 두 분 일하시는 거 방해 안 할 테니까 나 놀러 다니는 거 가지고 뭐라 그러지 마세요.
<laughs> 예.
아, 예, 그래가지고 뭐 사실은 그렇죠. 뭐 이 제경공이 어찌 보면은 맨 술 먹으러 다니고 놀러 다니고 뭐 이래 뭐 군주로서는 모범적인 케이스는 아니잖아요.
음.
그렇지만 어쨌건 중요한 건 훌륭한 사람을 잘 등용을 했고 그 다음에 이 사람들에게 전권을 맡겨가지고 잘, 예?
네.
그것도 믿어야 되잖아. 중간에 암만 잘하면 뭐래. 나중에 결국 전양저는 모함 받아가지고 쫓겨나서 죽잖아요.
아, 그러네. 예.
그러지 않고 잘하면 그래도 그나마 나라는 잘 다스려졌다.
음.
당시만 해도 나라가 작을 때니까, 규모가 작으니까, 그래서 뭐 제 나라는 잘 다스려졌고, 제경공은 어쨌건 뭐 춘추 5패는 아니지만은 그 춘추 시대 말기에 그래도 이름을 한 가닥 날리는, 그래도 좀 그래도 강한 나라의 군주가 될 수 있었다 하는 이야기를 하면서 오늘 그 사마양저 이야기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음. 네. 음. 네.
지금 시간이 대충 얼마나 됐나? 뭐 이번에도 한 3주는 울고 먹겠지?
뭐 그렇겠죠.
예, 대충 뭐 안 되면 되는 대로 또 늘려야지 뭐.
<laughs> 네.
예, 자, 그렇습니다. 예, 오늘 사마양저 이야기 다 마치고요.
음.
다음 주에는 진짜 오리지널이 나오지.
누구죠?
손자병법 거기 바로 나오십니다.
아, 예.
그러면 다음 주에도 이어서, 예, 병가의 진짜 뭐라 그럴까, 바이블이죠.
그렇구나. 네.
중국 쪽에서는 병법 책의 바이블이라고 할 수 있지.
그렇죠. 음.
손자병법, 오자병법 그러면 끝이에요. 나머지 위대한 병서 많지만 그래도 손자병법 우리가 다 알잖아.
알죠.
예, 다 들어는 봤잖아요.
네.
예, 그 손자의 병법책, 그리고 오기는 어떤 사람인가?
음.
예, 오기는 위나라에서 행세를 하는 사람인데, 위나라도 사실은 그 당진이 쪼개져 가지고 삼진이 됐다고 그랬죠.
네.
위조한.
어, 예.
위나라도 사실은 맨날 두드려 맞고 중간에 강대국 사이에서 힘 한번 제대로 못 써보는데, 오기가 들어왔을 때 오기를 채택한 임금이 바로 그 뭐라 그럴까, 국력이 확 키워지는, 예, 오기 때, 오기가 왔을 때, 예, 그런 시대를 맞이해서 그래도, 예, 전국 칠웅에 들어가는 그런 경우가 되는 겁니다.
음. 어. 네. 음.
자, 오늘 뭐 요 정도로 이야기는 마치는 걸로 하고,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예, 이거는 계속 뭐 몇 주 나가겠지만 그래도 이제 이 녹화해가지고 또 새로 인사드리는 거는 다음 시간에 뵙는 거로 하고, 마지막이 되어가지고 이 라떼가,
네. <laughs>
이것도 연중 행사인데 없이 지나갈 수 없잖아.
네, 네.
자, 그래요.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뵙는 거로 하고, 예?
음.
예. 좋아요, 구독, 예, 이거, 예, 누르셔야 되는 거 다 아시죠? 언제까지 공짜로 보실 건데 지금 조회수에 비해서 뭐라 그럴까, 구독자가 안 늘어요. 뭐 한 달에 몇 명 안 늘어.
음. 오히려 막 주는 분위기가.
아, 그러니까요.
<laughs> 네.
언제 저 람보르기니 그거 사냐고. 람보르기니는 커녕 중국 경차도 하나 지금 뭐 있는 차도 팔아야 되겠다.
예, 많이 도와주십시오.
네.
예, 그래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는 걸로 하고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